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가온 그룹입니다. 자 지금 이 가온 그룹 같은 경우 장 초반에 굉장히 좀 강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지금 보시다시피 윗꼬리가 살짝 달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7.38% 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거래량도 터졌죠. 자 지금 계속해서 좀 유의미한 거래량이 보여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지금 외인들의 좀 매수세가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 상거래일 연속 외인들의 좀 수급이 들어오면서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이 가온그룹 같은 경우는요, 지금 피지컬 AI를 기반으로 한이 자율주행이라는 이 재료를 가지고 주가가 상승이 크게 나왔었습니다. 자 근데 최근에 이제 가온그룹 자회사인 케이프처테크가 사명을 변경을 했습니다. 가온 로보티즈로 이제 사명이 변경이 되면서 지금 이 자율주행 뿐만 아니라 지금 로봇도, 로봇 사업도 전체적으로 좀 강하게 좀 밀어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지금 이 로봇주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 게 자, 일단은 두 개의 현재 두 개의 좀 재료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일단 모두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노분법 관련된 모멘텀이 있었고요. 수혜 기대감이 있고, 그리고 또 지금 이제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에 좀 투자를 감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어, 지금 막 많은 중소기업 로봇주, 로봇기업들을 이제 대기업에서 인수를 하고 나서 커다란 액션들이 없단 말이 없었단 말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가장 유력한데, 자, 삼성전자에서 이태야? 이 로보티즈, 아까 말씀드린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제 인수를 하기 위해서 이제 지분을 매수를 했죠. 그리고 나서 이대주주로 있다가 자, 아예 이제 자회사로 편입을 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부터 이제 큰 액션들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전체적으로좀 많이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삼성전자에서 이걸 발표했습니다. 어떤 걸 발표를 했냐. 휴머노이드 매출 380조를 관련된 이제 청사진을 발표를 했죠. 자, 그러면서 이제. 관련된 이제 뭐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로봇 섹터가 좀 주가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일단 삼성전자에서 본격적으로 움직였다는 거예요 지금 글로벌 대기업이고 그리고 대, 뭐 대한민국 대표 기업 중 하나인데 자 그러한 기업이 드디어 본격적으로 움직였다 자 그리고 이 로봇 같은 경우는요 정부 정책으로도 굉장히 좀 밀어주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 관련된 사업들을 영위를 하고 있는 기업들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 가온그룹 또한 이제 피지컬 AI 기반으로 한 자율주행에 이어서 지금 로봇까지 지금 진출을 하고 있다라고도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 크게 상승이 나왔어요. 그런데 또더 크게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고 자 일단은 지금 굉장히 좀 저점인 부근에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좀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이기도 하죠. 지금 거의 반 정도 역사적 신고가 대비 거의 반 정도 주가가 가라앉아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분함 해수 관점으로 이제 모멘텀이랑 같이 한 먼저 체크를 하시면서 접근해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점미하고블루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이 가온그룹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가온그룹 관련돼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받아보셨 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사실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주식 정보라는 게 모두 다 아시겠지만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중하죠자 현재 이 가온 그룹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자주 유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싹다 충동 오해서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가강그룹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잖아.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 싶습니다. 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1027579818로 가온이라고 딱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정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가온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로 보내 주시면 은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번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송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트레이 상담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 끝이다 대기이 해당 구울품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 2757에 1아나 팔아나로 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